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포르쉐 파나메라인데요. 자, 파나메라, 저희가 다양한 모델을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만나는 파나메라 사, 뭔가 다른 구성을 갖고 있는데요. 자, 드디어 포르쉐도, 어, 사실 뭐 포르쉐가 거의 장사의 신인데 더욱더 눈을 떠서 롱휠 베이스까지 내놨습니다. 이그제큐티브 모델로 불리는데요. 자, 포르쉐 파나메라 롱휠베이스 모델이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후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파나메라는 구일일과 같은 운전 재미를 즐길 수 있는 포도어 쿠페로 개발됐습니다. 뒷좌석보다 운전석에 타는 게 어울리는 모델이죠. 때문에 직접적인 경쟁 모델로 에이엠지의 지티 포도어 모델 정도가 꼽힙니다. 그런 파나메라가 벤츠 S클래스나 비엠더블유 세븐 시리즈 등이 포진한 풀사이즈 세단 시장에 진입하려 합니다. 바로 파나메라 이그제큐티브를 통해서 말이죠. 외관은 기존 파나메라와 동일합니다. 전면을 봐도 후면을 봐도 한눈에 포르쉐 가족임을 알 수 있죠. 차이는 측면부에 있는데요. 전체 길이가 백오십 밀리미터 확장됐고 모두 뒷좌석 공간을 넓히는 데 사용됐습니다. 일반 휠베이스 모델과 비교해보니 비율 차이가 느껴지시죠? 뒷좌석에 초점이 맞춰진 만큼 앞좌석 구성은 동일합니다. 다섯 개 실린더 계기판, 절벽처럼 깎아진 대시보드, 높게 위치한 기어레버와 주의 패널 등으로 파나메라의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컵홀더도 독특하죠? 뒷좌석은 한눈에 봐도 넓습니다. 독립 시트 구성이며 시트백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중앙 모니터를 통해 공조장치, 미디어, 시트 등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고요. 뒷좌석 탑승객을 위한 측면 및 후면 sunshade도 갖추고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을 확인해 볼까요? 잠시 파나메라 포 이그제큐티브의 감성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해당 모델에 탑재되지는 않았지만 옵션으로 센터 콘솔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폴딩 테이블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그제큐티브 모델만의 기본 탑재 사양도 있습니다. Panoramic roof, 열선 시트, 에어 서스펜션, sunblind 등인데요. 여기에 테스트 모델에서는 보시는 것과 같은 다양한 옵션들이 탑재됐습니다. 여러가지 옵션이 추가됐지만 에이다스 관련은 제한적으로 추가됐습니다. 테스트 모델은 일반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사각 및 후측방 경고 기능 정도만 갖추고 있습니다. 파나메라 포 이그제큐티브가 성능은 물론 고급 세단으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파나메라 일상주행보다 네, 일단은 가볍게 winding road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현재처럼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감을 때 자, 일단은 기본 성향 자체는 understeer를 보여주는데 이후에 그래도, 어, 뒷바퀴에 힘을 주는 그런 사륜구동 시스템이 체결되어 있는 만큼 리어 쪽이 살짝 밀려나가는 그런 모션이 나옵니다. 하지만 사륜구동 시스템 자체가 탄탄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한 환경에서, 어, 위험한 그런 조건들을 만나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어, 다만 이제 좀 아쉬운 점이 좀 느껴지는데, 어, 생각보다 한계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자, 파나메라. 일단 롱휠베이스 모델인 만큼, 어, 지금도 understeer가 좀 심하죠? 네, 롱휠베이스 모델인 만큼, 어, 프론트 쪽 스티어링 휠의 조향이 싹 들어갔을 때 리어 쪽이 따라오는 것이 조금 늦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가 조금 아쉬움을 주고 있는데 신타토 피 세븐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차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받아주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사이즈로 본다면 프론트 쪽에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리어에 삼백십오 밀리미터가 있기 때문에 뭐 그것 자체는 좀 넉넉해 보이지만, 아, 절대적인 뭐 그립이라고 하죠. 네, 특히 이제 종방향에서 제동 때 받아주는 그 능력도 약간은 아쉬움을 남기고, 횡으로 받아줄 때 이 차가 가지고 있는 무게를 제대로 소화한다는 느낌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역시 포르쉐 쪽 모델을 선택할 때는 그래도 서머 타이어가 맞을 것 같긴 한데, 뭐 또 냉정히 따지고 보면 롱휠베이스 모델을 타시는 분들이 네, 뭐 그렇게 아주 빠른 달리기를 지향할 가능성은 낮기 때문에, 네, 이것 자체가 네, 뭐 큰 아쉬움까지는 아닌데, 다만 이 차의 특성 자체 한계가 조금 낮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response는 좋은데요. 아무래도 엔진 배기량 그리고 싱글 터보를 사용하고 있지만 출력대를 어느 정도 묶어놨기 때문에 이 반응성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없는 모습을 보여줘서 좋네요. 자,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리어 축이 살짝 미끄러지고 약간의 카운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운전 재미 측면에서도 아쉬움이 없긴 합니다. 다만 이제 긴 차체에 대한 어떤 그 주행 질감, 그런 점들이 느껴진다는 점이, 에, 조금은 아쉽긴 하죠. 어, 오늘 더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조금 사이즈가 크게 느껴지는데, 사실 이 포르쉐의 스티어링 휠이 큰 편은 아닌데, 어, 뭔가 조금 더 빠릿하게 움직이려는 차량 특성, 이런 점과 비춰서 바라본다면 네, 구경을 약간만 더 줄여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가속 능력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오 점 삼칠 초를 기록했습니다. 야, 역시 포르쉐죠. 공식 발표 수치가 오 점 사 초인데 현재처럼, 어, 더운 여름, 지금 뭐 기온이 삼십사 도로 떠 있고, 어, 현재 뭐 노면 온도라든지 이런 조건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가속 부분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어, 사실 무게감이 조금 있죠. 자, 잠시 무게를 볼까요? 자, 이천하고도 칠십 킬로그램 정도가 더 실려 있어서 주행할 때 약간의 무게감이 있긴 한데, 어, 발진 가속할 때 체감으로는 낮게 다가오지만 실제로는 빠른 능력을 보여준다는 점, 네, 이것 또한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체감이 낮게 느껴지는 만큼 코너링을 할 때 타이어의 성능이 좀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 때문에 조금 주의하실 필요는 있겠고요. 자, 그래도 뭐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이 프론트 타이어, 타이어에서 약간 좀 이 패턴이 뭉개지면서 반응을 느리게 만드는 요소는 있지만, 자, 그래도 역시 뭐 스포츠카 브랜드가 만든, 네, 그런, 아, 저력을 잘 보여줘서 좋네요. 자, 그리고 긴급 대처 사항, 저희가 이제 슬랄롬을 비롯해서 일부 조건들을 시험해 봤는데 이에스피 on 조건에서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이 빠르게 들어갈 때, 어, 다른 모델들의 경우는 일단 조향이 크게 이루어지고 났을 때부터 제어를 하는데, 일단 빠른 조향이 나타나면 바로 네, 약간의 위기의식을 갖기 때문인지 그때부터 부드럽게, 아, 매우 세련되게 제어를 해줍니다. 급작스러운 제어가 없는 만큼 운전자는 내가 엄청나게 운전 실력이 좋다고 착각할, 에, 그런 여지도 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 차가 보여주는, 어, 네, 균형감, 그런 점들은 대단하네요. 뭐 타이어가 아쉬울 뿐 그걸 제외한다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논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동 성능도 한번 볼까요? 자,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제동 성능은 네, 삼십육 미터대 중반으로 나왔는데, 이것만 보면 신트라스토 피 세븐을 끼운 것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속된 테스트가 이루어졌을 때는 상황이 좀 달라지는데요. 자, 물론 일반적인 차라면 이 미터 미만의 편차를 나쁘다고 얘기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그래도 포르쉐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갖고 있는 모델인데, 그것 대비해서 본다면, 예, 분명히 아쉬움이 남죠. 뭐 근데 이건 타이어만 바꾸면 해결될 부분이고, 어, 브레이크 시스템이 보여주는 이 페달을 조작했을 때의 감각, 순수한 이 캘리퍼가 디스크를 압박하는 능력, 이런 부분에서는 전혀 아쉬움이 없네요.
좋다고요. 시트도 편하고 뭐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통풍 시트도 다른 모델에 비해서 많이 시원합니다. 자, 비엠더블유도 통풍 시트가 달린 모델들이 많은데 조금 미적지근하거든요. 하지만 파나메라 뭐 이 공조장치 성능도 좋고 통풍 시트도 좋기 때문에 현재처럼 더운 여름 환경에서도 만족감을 충분히 누릴 수 있어서 좋네요. 확실히 주행감은 포르쉐 쪽이 좋긴 해요. 아, 근데 타이어 때문에 언더가 좀 심하긴 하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섹션을 옮겨서, 자, 이 또 독일 차들 하면 잘하는 것들이 있죠. 자, 국가 환경, 그 환경이 차를 만드는데도 이바지합니다. 자, 독일은 아우토반이 있죠. 그리고 아우토반에서 다듬어진 포르쉐, 과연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한번 볼까요? 네, 지금은 포르쉐 파나메라 포 롱휠베이스 모델의 고속주행을 시험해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 뭐 지금은 아직 뭐 아주 초고속까지는 아닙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감, 이 휠베이스가 길어진 만큼 이전 노멀 휠베이스에 비해서 안정감은 조금 더 잘 살아나고 있는데요. 자, 속도를 올려볼까요? 엔진 출력 삼백삼십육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포스미터죠. 네, 약간 지금 튀긴 하는데, 아, 댐핑 컨트롤을 조금 줄여봤습니다. 자, 속도를 안전상 뱅크에서는 지금 조금 낮춰봤고요. 자, 백구십. 네, 지금은 가속 페달도 마일드하게 밟고 있는 상태인데, 자, 이제 곧 이백 킬로미터, 네, 돌아갔고 다시 본격 재가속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 이르렀을 때 약간의 그 바람 소리를 제외하면, 예, 그렇게 거슬리는 것은 없고, 음, 아, 타이어 때문에 사실은 불안감이 조금 커집니다. 아무래도 오늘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것이 이 타이어 부분인데, 아무래도 이 패턴 때문에 차가 약간은 고속에서 붕 뜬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때문에 뭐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팔십 킬로미터 내외에서는 사실 불만이 없지만 이백 킬로미터를 넘어서 십, 이십, 삼십 이렇게 오를 때 계속적으로 이 타이어 자체가 믿음감을 주지 못하고 그에 따라 아쉬움이 나오기 때문에 이 파나메라가 보여주는 고속주행 능력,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무랄 것이 없습니다. 자, 이 댐핑 컨트롤도 고속에서는 사실 너무 단단하면 차가 튀어서 불안하거든요. 근데 지금, 어, 한 단계 풀어놓으니까 조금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뭐, 자, 고속에서의 미세한 조향, 사실 이 뱅크 구간에서는 거의 뭐 조향을 할 필요가 없는데, 어, 그래도 네, 프론트 쪽 움직임, 아, 확실히 포르쉐 이 스티어링 시스템, 섀시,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거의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을 줘도 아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싱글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엔진 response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없습니다. 마치 뭐 자연흡기 엔진이라고 얘기해도 좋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어, 뭐 powertrain, 그리고 변속기, 자, 팔 단, 칠 단, 육 단 반응하는 거 보이시나요? 네, 거의 뭐 아, 자동 변속기를 쓰면서 이와 같은 감각을 내주는 그런 차들도 흔치 않은데 역시 대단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아, 또 하나 고속을 달리고 있을 때 알피엠을 아무래도 많이 쓸 수밖에 없죠. 이 상황에서도 엔진의 회전 질감 아주 예술적으로 다가와서 좋네요. 자, 고속에서 움직임, 자, 스티어링 지금 움직이고 있죠. 아, 타이어 오늘 요 하나 서머 타이어 요것만 들어갔다면 정말 뭐 출력을 감안했을 때, 출력은 어쩔 수 없습니다. 포르쉐도 어, 돈 욕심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S, 뭐 터보, 터보 S 여러 가지 모델을 만들었죠. 이 가장 기본형인데도 이 정도의 능력을 아, 보여준다면 역시 뭐 파나메라, 저희가 뭐 하이브리드를 통해서도 대대적인 그런 만족감을 보여줬는데, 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어, 얼마 전에 저희가 뭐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도 같은 코스에서 테스트를 해봤고, 렉서스 엘에스 이제 이런 모델들을 타봤는데 확실히 긴 그런 구일이를 타는 느낌을 주는 것이, 네, 현재 타고 있는 파나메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거의 최고 수준인데요. 아, 고속에서 가속할 때도 사실 이제 토크감 자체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마일드하게 쫙 뻗어주는 느낌, 네, 아주 좋습니다. 파나메라 포에스 이그제큐티브. 자, 일상 영역에서 사실 많이 이용되는 모델입니다. 만약 성능을 중심으로 한다면 굳이 롱 휠베이스 모델을 택하기보다는 네, 노멀 휠베이스 모델이 좀 더 다이나믹하게 움직, 움직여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뒷좌석을 감안했을 때, 자, 휠베이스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났죠. 그리고 그 부분이 뒷좌석 공간으로 다 넘어와 있는 만큼 상당히 넉넉한 공간, 이런 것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롱 휠베이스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어떨까요? 자, 일단 승차감 부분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가져갑니다. 물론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 뭐 비엠더블유 엠 세븐 시리즈, 렉서스 엘에스와 비교를 한다면 그래도 포르쉐다운 그런 단단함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라면 고급차로서 손색 없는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는 만큼 롱휠 모델로서의 가치는 있습니다. 다만 이게 중국 시장 같은 환경에서는 조금 더 메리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자가운전 환경에서 파나메라를 택, 택하시는 분들이 더 많죠. 그분들이 보시기에는 사실 애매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향을 했을 때, 물론 오늘 이제 타이어 때문에 약간의 운동 성능이 떨어지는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그것을 논외로 리어축이 따라올 때도 아무래도 차가 길어지다 보니까 조금 늦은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자, 파나메라의 매력이라면 구일일 같은 운전 감각을 보여주지만 네, 사 인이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본질적인 매력인데, 네, 사실 저 입장에서는 롱휠이 다소 애매하긴 합니다. 고급 세단으로 접근한다면 네, 사실 더 좋은 모델들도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어, 다만 평상시에 뒷좌석에서 뭔가 여유로움을 즐기다가, 어, 주말에 어떤 드라이빙 이런 부분을 지향하시는 분들이라면 파나메라 네, 사, 뭐 이 위로 다른 모델도 이제 있겠지만 네, 어떤 값어치가 있는 선택이 될 수는 있습니다. 다만 <laughs> 일반적인 소비자분들께는 아, 역시나 조금 애매한 측면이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원체 컴포트라는 요소를 놓고 봤을 때 다른 차들도 잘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도 뭐 정숙성이나 이런 부분, 자, 지금 수치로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좋은 수준입니다. 어, 역시 포르쉐는 못하는 것 빼고는 다 잘하는 것 같죠? 못하는 건 가격, 그리고 어, 가다서다. 현재도 지금 많이 막히는 환경인데 이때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의 편안한 조작감, 그를 통해서 승차감을 끌어낼 수 있는 부분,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도 네, 적당히 엔진 response를 확보했으면서도 부드럽게 이렇게 주행을 해나갈 수 있다는 점, 네, 이 점은 세단으로서의 갖는 파나메라의 또 하나의 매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분명 뭐 구일일이나 박스터, 케이맨과는 다른 그런 매력이죠. 네, 오늘 만난 포르쉐 파나메라. 자, 포르쉐 뭐 사실 뭐 차를 만드는 부분에서는 여전히 최고를 달리고 있습니다. 벤츠도 잘하죠. 비엠더블유도 물론 잘합니다. 최근에 아우디 정말 잘하고 있어요. 국내에서 인지도는 바닥이지만 아우디 정말 뭐 예전 명성에 걸맞은 그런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그렇죠. 하지만 시장에서 너무 인기가, 인기가 없습니다. 반면 포르쉐는 지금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비싸다는 것조차도 하나의 강점이 되는 것이 포르쉐인데, 자, 파나메라. 뭐 사실 이 롱휠베이스 모델이 국내에 다수의 소비자들을 타겟으로 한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자, 뒷자리에 앉을 거면 이거보다 더 장비 좋은 차들 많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네, 어떤 두 가지 시트가 필요할 것이고, 그런 분들께 파나메라 롱휠베이스 이그제큐티브는 네, 분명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제가 봤을 때 이 차의 본질적인 부분이 운동 성능에 있고, 그래도 세단으로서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지, 롱 휠 모델 가운데서는 가장 최고의 성능을 가진 것이 바로 파나메라 네, 이그제큐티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뭐 고속주행 때도 뭐 대단히 뭐 이 부분은 사실 뭐 포르쉐 원래 잘했으니까요. 다만 이건 이제 타이어에 따른 부분이지 차의 본질은 아니기 때문에 네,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그런 것들을 두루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발진 가속 성능 뭐 이런 부분도 타사와 달리 언제나 발표 수치보다 적게 나오는 것도 매력이었죠. 네, 오늘은 한층 더 길어져서 보다 여유로운 뒷좌석 공간을 보여주는 아, 키 한 이 미터 이십 이상 되시는 분들에게 네, 권하고 싶은 파나메라 사 이그제큐티브를 만나봤습니다. 길다. 뒷자리 편한가? 너 자고 있지? 안 잤어? 잘했어.